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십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네, 오늘 그 중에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만 보겠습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니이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네, 많이 들어본 예화일 수도 있는데요. 어, 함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이제 등산 중 절벽에서 미끄러져 절체절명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그는 간신히 바위 틈에 걸려있는 그 나뭇가지를 붙잡고 매달려 구조를 하염없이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낮이, 낮이 밤이 되고 날씨는 악화되며 체온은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늘을 향해 외쳤습니다. 하나님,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그때 마음속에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 밧줄을 놓아라. 그럼 살리라. 그러나 그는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이 밧줄을 놓는다는 것은 곧 내가 죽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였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는 밧줄을 끝까지 놓지 못했고요. 다음날 구조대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구조대가 와서 그 절벽 밑에 눈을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땅에서 불과 일 미터 위에 매달려 있었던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밧줄을 놓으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앞서 했던 이야기처럼 두려워 놓지 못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곱도 그러했습니다. 그는 형 에서와의 재회를 앞두고 큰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신 그 명령과 약속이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보다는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이 두려움 속에서 그는 근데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만나게 되었고 새로운 이름과 사명을 얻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그 얍복나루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며 변화받은 그 야곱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하기 위해 여러 준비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제가 설교할 때도 인간적인 방법으로 야곱은 많이 애를 썼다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수많은 가축을 선물로 준비하였고 그것들을 여러 무리로 나누어 간격을 두고 보내며 형 에서의 마음을 점차적으로 누그러뜨리자 라는 그런 계획을 세웠습니다. 인간적인 대비, 철저한 계산, 전략적인 접근, 야곱의 평생의 모습 속에 남아있는 야곱의 습관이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고요. 형의 장자권과 아버지의 축복도 속임수로 얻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자신의 그 지혜로 해결하려 하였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형 에서가 사백 명을 데리고 온다는 소식을 들은 그는 그가 여태까지 해왔던 방법, 그의 계산, 그의 수고, 모든 것이 와르르 무너지게 됩니다. 뭐 요새 흔히 말하는 멘붕, 멘탈이 붕괴돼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야곱처럼 위기의 순간마다 하나님보다 먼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계산하곤 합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지 않을까? 라는 식의 계산들 말이죠. 돈, 인간관계, 계획, 명성, 그리고 인생의 어떤 문제들을 대비함으로써 우리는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간적인 대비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때 결국엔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준비하지 않는 것을 죄라 하지 않지만 그 준비가 우리의 모든 것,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나를 신뢰하고 나를 믿으며 나아가는 모든 것이 되어버릴 때 그것을 믿음이 아닌 불신이라, 불순종이라 얘기합니다. 밤이 되자 야곱은 모든 가족과 재산을 강 건너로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홀로 남아 있습니다. 그 순간 한 사람이 나, 나타나 야곱과 씨름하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자, 곧 하나님 자신이셨습니다. 야곱은 밤새 씨름하며 끝까지 놓지 않습니다. 그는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나는 보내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잡으며 나는 못 보내, 못 보내, 나를 축복해, 에서 형이 나를 건드리지 못하겠다고 말을 해. 간절하게 간절하게 붙잡으며 나아가는 야곱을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한도뼈를 쳐서 그를 절뚝이게 만들었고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바꾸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뜻이지만 실제로 야곱이 하나님을 이긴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한도뼈가 부러져 더 이상 싸울 수 없는 상태가 되었고 그 순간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철저히 그분의 힘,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도록 만드십니다. 우리의 한도뼈, 우리의 한도뼈는 무엇일까요? 나의 자존심이 될 수 있고 나의 자만심이 될 수 있고 재물이 될 수 있고 환경과 명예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들을 꺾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무릎 꿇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진정한 기도자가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과의 씨름은 괴롭고 고통스럽지만 그 결과 새 이름과 새 인생을 받는 그 놀라운 역사의 현장이 오늘 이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우리의 그 한도뼈를 치시는 순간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심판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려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음을 생각하며 주님께 더 나아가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야곱은 이제 더 이상 예전의 야곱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제 절뚝이며 떠오르는 해를 맞이합니다. 인간적인 모습으로 보면 형 에서가 나타나 자신을 죽이려 할 때 도망치려는 그 에서의 모습 가운데 절뚝임이 있다는 것은 그는 죽었고 그의 작전은 실패했다라는 것, 패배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만난 표식이었자 흔적이었습니다. 그의 이름 야곱은 속이는 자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룬 자라는 뜻입니다. 그의 이름이 속이는 자에서 하나님과 겨룬 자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자신의 꾀로 살지 않습니다. 형을 만나는 두려운 순간 앞에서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실로 만났다면 이제 우리의 걸음걸이가 달라져야 합니다. 이전에는 당당하게 내 힘으로 한 발짝, 두 발짝 떴던 발걸음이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걸을 수 없는 이 야곱처럼 절뚝거리는 이 발걸음, 이 발걸음이 우리의 발걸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은 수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는 은혜의 흔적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반드시 우리의 삶의 방식과 말투, 결정, 관계 속에서 흔적을 남깁니다. 오늘 우리의 그 삶의 가운데서 그런 흔적을 찾고 그런 흔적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야곱은 인생의 가장 두려운 밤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과 씨름하며 나아갑니다. 그는 다쳤고 그는 절뚝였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인간적인 모습으로 보면 실패하고 패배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았을 땐 그는 그 어느 때보다 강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왜냐? 이제 그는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인간적인 그 몸부림, 인간적인 대비를 내려놓고 간도뼈가 부러지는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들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이름과 삶의 방향이 바뀌기 시작할 것입니다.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뀐 것처럼 우리가 이제 나를 의지하고 나의 능력으로 자신만만하게 살아갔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하나님 백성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그 얍복 나루터에 서 있습니다. 순간순간 우리를 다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직면해 있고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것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있습니까? 아직도 그 밧줄을 놓지 못하고 그 밧줄에 의지하여 끙끙거리며 그 추위 가운데 어둠 가운데 두려움 속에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밧줄을 놓고 나를 믿어라. 내가 내가 너를 살리겠다. 나를 붙들라. 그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인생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어 이제 이스라엘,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걸어가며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풍성히 누리고 그 누린 은혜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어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때로는 이 인간적인 방법, 우리의 생각, 우리의 능력이 우리를 사로잡아 주를 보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럴 때 우리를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주를 바라보며 주를 붙들며 주만을 의지하며 우리의 그 어려운 상황, 그 문제들을 맡겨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럴 때 주님, 그 모든 것이 풀어지고 해결되는 은혜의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무더운 더위 속에 또 갑작스러운 날씨의 변화 속에 우리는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말도 안 되는 기상 가운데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무더위 속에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를 더욱 붙잡음으로써 더욱더 더욱더 당당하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신월제일교회 성도 가운데 수많은 분들이 육체적 아픔과 정신적 아픔, 물질적 부족함으로 인해 또 여러 가지 삶의 문제 가운데 힘들어하고 신음하며 주님께 엎드립니다. 주님, 모든 것 아시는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 아픈 곳에 아버지 손을 대시사 그들이 그 아픈 곳이 말짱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것이 있다면 주님 채워주시어 그들이 주님이 채워주시는 것들로 통해 주님의 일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언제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며 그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심을 믿습니다. 주님 붙잡으며 나아가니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걸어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